최고의 암살자죠. <laughs>
적응성 회로 가동. 적응성 회로 가동.
밥! 하나 더! 구독 누르셨습니까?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빅헤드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오버워치 컨텐츠 다짜고짜 낮방 켜서 잠깐 찍게 되었습니다. 왜 찍게 되었냐? 화면에 나오죠? 새로운 공격 영웅이 드디어 본 서버에 업데이트가 됐어요. 얼마 만에 나오는 영웅인지 8개월 만에 나오는 영웅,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에코입니다. 거기다가 추가로 아케이드의 자유 경쟁전이라는 게 생겼다고 하네요. 이거는 기존 경쟁전이랑 똑같이 12인으로 하는 건데 역할 제한이 없는 거래요. 역할 제한 없는 거래요. 슈퍼점프 여전히 있나?
안녕하세요.
에코 옛날에 테스트서버 한번 한 이후로 안 해봤거든요? 이동기는 여전히 좋은데 예전보단 살짝 느려진 것 같기도 하고, 예전보다 살짝 느려졌는데 우클릭 데미지가 엄청 너프를 많이 먹었다고 들었어요 이거. 그죠? 뭐 이렇게 약해졌냐? 우클릭 데미지가 엄청 약해졌네요.
적응성 회로 내 마음이야.
궁극기는 여전히 똑같네요. 궁극기는 딱히 건드린 게 없어요, 기존과. 궁극기 성능 건드려버리면 너무 애매해져가지고 뭔가 한타를 뒤집는 그 한방 캐릭 신캐의 그 뽕맛, 그게 좀 없어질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밴 누구지? 한번 봐볼까요? 오 쉣, 맥크리 이동우 메크 밴이야? 아니 이건 일부러 밴 이렇게 한 거 아니지? 에코하라고.
스님께 허락을 맡으라 하셔서 말씀드려봅니다.
오, 황금손. 오, 스킨 개예뻐. 오, 뭐야 이거. 오, 좀 징그러운데 이건? 이건 예쁘고 스킨이 좀, 요거는 깐지나네. 오, 우아해. <laughs> 비웃는 거 봐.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잡혔다. 에코각. 개빠르네. 미쳤네 속도. 에헤, 이거 진짜 그냥 옛날 경쟁전 그대로 갖다 놓은 거네 이거. 듀오 묶인 것도 보니까 그대로 갖다 놓은 거네. 와, 탈출할까? <laughs> 좋았다 씨. 아, 탈출 어렵네. 아, 그만 좀 참아자.
적응성 회로 가동. 레킹볼.
다 힐 밴인데 이거. 하나 컷. 컷. 밥 자. 힐 밴이야 니들 다. 오지마.
동시 처치.
에코 한 이쯤이었어. 이쯤. 훈련장 가서 칼픽 연습하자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바스티온 뭔데? 왜 바스티온이 걸려있어? 나 이거 눌렀는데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나이스! 나이스! 나! 아! 야! 먹었다! 왜 중국 서버 하냐고요? 한국 서버보다 여기가 스트레스 안 받아요. 못 알아듣잖아. 어차피 뭐라 하는지 서로.
됐어. 먹었어.
아니, 나도 이거 하고 싶다고.
아, 나도 하고 싶다고.
와, 바로 뺏기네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니에. 쟤 하는 것보다 나아. 와, 쟤 픽 안 하는 거 봐.
아니, 뭘 픽을 안 해요. 뭐 할지 생각하고 있는데.
아니, 그럼 파스나 하라고요.
메르시 해줘요, 바티스트 해줘요. 아니, 왜 짜증을 내? 내가 뭐 잘못했습니까?
너 또 왜 이래?
이 민망하니까 말 돌리는 거 봐라 저기. 아, 근데 잘하고 못하는 건 신경 안 써요. 서로서로 억까만 안 하면서 좀 좋게 좋게 게임하면 안 되나? 난 그게 이해가 안 돼. 딜이 너무 개념이 없어, 캐리. <laughs> 이거 스폰한 에코 자르면 캐리 각인데 이거? 아니야, 보내자. 풀 찾겠다. 이거 뭐야? 이거 왜 갑자기 뒤로 돌아오는 거야? 오! 야, 이쪽으로 가서 마과가자포! 아무도 안 죽냐 이거? 너무 약한 거 아니냐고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노딜. 아니, 저기 힐러가 3명이라 그래. 루시우의 모이라의 솔저였잖아. 힐러가 셋이라서 딜이 안 바뀌네. 피가 50% 아래일 때만 세져서 좀 상황을 판단해야 되나? 이렇게? 딸피네한테 쓰면 저렇게 빛나면 보라색 빛 나오면서 엄청 세져요. 아니, 호그한테 몇 명이 죽은 거야? 근데
적응성 회로 가동. 모이라.
긴급 탈출 끝? 아니, 저거 누가 밀었어 얘들아. 아니, 내가 궁극기까지 써가면서 끌어들인 건데. 물론 일부러 끌어들인 건 아닌데. <laughs> 의도한 건 아닌데 개꿀이었는데 이거 왜 밀었어? 야, 너 가냐? 뭐냐 얘. <laughs> 귀엽네.
아, 저거 낙사에 계속 당하는구나.
적응성 회로 가동.
복수!
로드호. 대재앙을 맞이하시죠.
궁 두 번!
인격 억제 완료. 집중하시죠.
아, 진짜 super carry, hard carry, 고저러스 캐리 했다 완전. 개쩔었다.
기동력 증가.
<laughs> 에코 아직도 사기냐고? 딜은 좀 낮아졌어요 많이. 옛날에는 이 정도 게임하면 딜 2만 넘었는데 이제 그렇게 나오진 않아 딜이. 절로 안 오네. 여기 너무 위치가 안 좋은데 딱 육군한테 막 얻어 터지기 좋은 자리인데. 우와! 와! 와, 개사기! 와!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맞춰보시지! 맞춰보시지! <laughs>
곤란할게요.
나 서열 정리! 힐 한 번도 안 받고 서열 정리해버리기! 윈스턴을 뺐거나. 근데 윈스턴은 궁극기가 너무 임팩트가 없어서 재미가 없긴 해. 잡았다. 와! <laughs> 진짜 쎄. 공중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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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전. 아예 안 닿네.
공격 시스템 성능 저하.
힐 고맙소잉. 센스 좋았어, 아나. 마음에 들어. 이제 에코만 신남. 최고의 암살자죠. <laughs>
적응성 회로 가동. 적응성 회로 가동.
밥! 하나 더! 난 사라졌지만 밥은 남아있다.
잘 지내시죠?
너만 있냐 나도 있다 그거. 이겼다. <laughs> Good 에코 good 에코 에코 좋아? 빨리 칭찬해줬다고. 6666 한 번만 쳐달라고. 콜! Number one! 오케이! <laughs> 아, 팟찌는 아니네요. 그러게. 아, 아쉽다.